안녕하세요. 저는 더보현입니다. 제가 오늘도 드디어, 아, 드디어, 아, 오늘도 마인크래프트로 들어왔는데, 제가 드디어 에픽 펫에다가 다른 펫을 샀습니다. 이거는 잘못 산 거예요. 갖고 싶긴 갖고 싶. 아, 왜, 아니, 왜 로비로. 아니, 그럼 누가 사는지 모르잖아. 빨리 가, 빨리 가. 어딜 가, 어디. 어... 팔리스트. 어, 뭐야? 아, 뭐야. 슈터님, 왜 나가심? 뭐야. 아, 그리고 슈터님은 새로운 분이에요. 엠브이피 플러스 플러스고. 진짜 솔직히 말해서 이거 일반으로도 좋아요. 에픽 그런 거 더 좋긴 좋지만 이거 진짜 갖고 싶어요. 이거 엔더스틱. 야, 이거 사는 사람 진짜 부럽다. 이거 억 아니에요? 천, 이, 백, 백, 천, 만, 아, 만, 삼만? 아니, 백, 만, 아니, 잠시만. 아, 잠시만요, 님. 처음에 엄청나게 싸게 팔았는데, 한 번에 백으로 가면서, 백이십, 한 번에 그 정도. 야, 저 사람 경사 났다. 돈 엄청 많이 벌겠네, 진짜. 맞죠? 깜짝아, 누구야? 어, 저 잠시 나감. 어, 뭐야? 다 나갔네? 어, 있을까요? 아이고, 온라인이 아니다. 빨리 했어야지, 대박아. 아니, 왜 페이지 투로? 어, 드디어. 음, 파티, 노헥스, 자스트, 헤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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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투, 노헥스, 자스트, 헤드. 지금 파티 있으신? 아, 지금 잠수 중인가? 이분은 골드핸드님의 친구 다이아 헤드님. 저스트 업. <laughs> 그가 왜 나와? 어, 파티 코리아 피씨와이. 아, 이 사람 뭐야? 이 사람 뭐지? 마그마? Superior. 아! 파머! 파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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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뭐. 지금 달라는 건가요? 한번 장난 한번 쳐볼게요. 이거 준다는 거. 이거 준다는 거. 이거 한번. 자. 뭐? 아, 잠시만. 아니, grappling hook. 아니. 아니, grappling hook 주지 말고. 그거 빨리 내놔, 그거. 도끼 내놔. 아니, 아니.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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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주 좋았어. 아, 아니지. 아, 진짜 짜증나네. 어, 그래, 그거, 오케이, 그거. 아, 그거, 오케이, 그거, 그거라고, 그거. 그래, 그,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아니, 왜 장난쳐? 어허, 너도 장난치겠다, 이거지. 이거, 참, 이거, 이거, 이거. 응, 이거 줄게. 빨리 그거 줘. 어제 이거 필요 없어. 아니, 도끼! 이건 나도 있어, 미안한데. 안 해, 안 해, 안 해. 내가 원하는 건 그게 아니라고. 내가 원하는 건 그 도끼야, 그 도끼. 도끼라고 빨리 내놔. 빨리 내놔. 아니, 바스, 아니, 이걸 봤네, 진짜. 아, 아, 한번 이거 그냥 받아보도록 할게요. 아하. 어, 어허, 어허, 어허. 어. 어허. 야, 이거 전설이다. 전설이다. 아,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진짜 안 해. 아, 짜증나네. 할 거면 그냥 해야지, 무슨. 어, 잠시만. 뺏길 뻔했네. 이거 못 봤어요, 못 봤어. 아, 누가 봤구나. 누가 봐. 누가 했구나. 누가 했구나. 미안하다, 미안해. 못 볼 뻔했어요. 제발, 이거 갖지 마. 이거 내 거야, 진짜. 아이고, 한번 리브. 리브. 오, 제발, 사지 마. 나 이제 돈 없다. 나 돈 없다 했다. 그만해, 제발. 그만. 그만! 아, 이거 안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리뷰는 못할 것 같고, 이건 또 한 번 더 해볼게요. 안 될 것 같아요. 자, 이걸 보고도 그 도끼를 안 넘겨줄 건가? 이걸 보고도 그 도끼를 안 내놓, 그래. 그래. 아니, 그래가 왜 나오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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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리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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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응? 뭔데 이거? Why? 왜? 왜 친구를? 뭐야? 뭐, 뭐. 어, 제발. 아, 아. 아니, 아니, 아니. 받으면 줄까? 받으면 줄까? Give. 아니, 아니. 뭐, 내가 돈 많이 나라. 어, trade 위키 에피에스. 어, 이게 더 쓰다. 이거 하자, 이거 하자. 이거 하자. 제발, 제발. 오케이, 그래, 그래. Flower가 얼마나 비싼데. 아니야, 이건. 미안한데 이건 나도 있어. 야, 이거 참. 프렌드 리모브 C V 캐피스 S. 아니, 그냥 주면 안 되니? Flower? Flower. Flower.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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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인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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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건 뭐야? 이엠피 해. 아, 받아라, 받아라, 받아라. 받아라 했다. 받아라, 받아라 했다. 플라워면은 투 대박이지. 제발 받아라. 제발 받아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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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리즈, 플리즈. 아, 진짜. 짜증은 오히려 더 많이. 아, 갔어, 갔어, 갔어요. 잘 갔다. 야, 이건 못 썼다. 오늘 컨텐츠, 그, 다른 펫 찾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Epic Enderman? Epic Enderman 나올 것 같아요. 한번 펫을 한번 하나씩 하나씩 다 꺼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걸 팔면 얼마일지. 아, 팔지는 않네? 이건 되는데. 야, 이걸 십만 원에? 아니, 이걸 왜 십만 원에? 아니, 패치됐어? 언제 삼십만 원이었는데. 이게 더 좋아진 거야? 뭐야? 좀 끝나라. 잠시만, 바뀐 거야, 혹시? 아닌데? 아니잖아! 뭔데, 이건. 이거 절대 버리지 않을 거예요. 이거 그 애드온 모드 절대 안 빼. 얘 잠금으로 못하나? 그래서 이거 못 빼요. 근데 이런 것들, 이런 건 빼지거든요. 이거 일단 언제 끝나지? 이건 오케이. 기다리자. 야, 이 사람 많이 벌겠다, 돈. 육십만 원? 야, 좋다, 좋다. 같이 스브를 할 사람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프렌드 리스트. 파티 스카이블록 하는 사람이 많이 없잖아. 아니. 파티 not 안돼. 온라인 아니야. 어, 뭐야? 뭐야? 이리 와. 빨리, 빨리. 예예예예예예예예예예예. 드디어 끝난다. 제가 얼마를 벌었는지 한번 보여드리죠.
아, 잠시만, 이거 다 놓자. 솔직히 말해서 이 제리펫, 이건 진짜 솔직히 말해서 필요 없다. Hi. 왜 다 영어로 막. 드디어 어, 나의 십만 원! 뭐야? 어? 뭐야? 이만 원 어디 갔어? 어? 아, 이거 절반만 받은 거구나. 아, 이거 절반만 받는구나. 아, 아니, 유니크를 왜? 아니. 전 지금 펫을 찾고 있습니다. 사실 아까 dragon pet 봤는데? 와우. 야, 이게 epic! 이게 legendary, legendary, legendary. 이거 일반 등급. 등급이 일반인 거 한번 보자. 일반 없나? 용펫에서는 그런 거 없나 봐요. 잠시만요. 이걸 이렇게 산다고? 이게 그렇게 좋나? 이거 안 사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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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타이타닉. 야, 이걸 사네. 근데. 음, something I, something I. 오백 원으로 사죠? 뺀 거! 어? 이거? 이거 뭐지? 스피드 영. 에... 어, 엔더맨 펫 줘, 엔더맨 펫. 어? 이거 일 번이잖아. 싫어. 일 번 말고, 어, 늑대 펫? 이거 나쁘지 않은데? 크리티컬 데미지. 저거 나쁘지 않아요. 어. 네, 나쁘지 않아요. Oh my god. 이거 엄청나게 좋은 거였구나. 돈벌레? 음. 잼름? 이거 절대 안 사겠다.
산사가 이거 두 명? 절대 안 사. 우클릭해서 사지는구나. 레어 오백 원. 레어. 난 에픽을 원한단 말이다. Epic! Medium 백. 음, 어흠. 이거 안 나오네요, 많이. 음. 아흠. 한번 볼까요? 어, 이건, 야, 이거 칠백만 원? 아, 응? 뭐야, 만두, 만두. 뭔데? 만두님? 음, 엔더맨, 엔더, 엔더맨 펫 천국입니다. 레전더리 사죠, 이거. 할 김에, 할 김에.